역시 수입차 프로모션은 삼월부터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스 정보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박쌤입니다. 오늘은 BMW 삼월 프로모션 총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간단한 이슈들로는 풀 체인지된 사 시리즈 출시나 앞으로 추가될 엠쓰리, 엠포 모델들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비엠더블유는 굳이 이슈몰이를 안 해도 됩니다. 출시된 차들이 워낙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프로모션이 오르기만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맞으시죠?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비엠더블유가 삼월 프로모션 화끈하게 끌어올렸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재고 상황은 넉넉하지 않으니까 원하시는 색상 있을 때 빠르게 받아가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액티브 투어러의 프로모션도 눈에 띄죠. 가격도 저렴하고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소형 에스유브이 보시는 분들에게 박쌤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풀 체인지되어 돌아온 삼 시리즈입니다. BMW 모델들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기로 알려져 있죠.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시리즈는 세부 트림이 좀 복잡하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노프리 패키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노베이션 패키지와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을 이노프리 패키지라고 하는데, 반자율주행, surround view, 하만카돈 오디오, 이중접합 유리, 전동식 테일게이트, galvanic 스위치 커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삼월 한정 말도 안 되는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주 다니시는 곳에 충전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다면 이 모델도 고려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풀 체인지되어 돌아온 비엠더블유의 사 시리즈입니다. 이제 막 판매 개시한 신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 시리즈에서도 이노베이션 패키지랑 런칭 패키지가 추가 옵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따로 선택하면은 가성비가 좀 떨어지고 이노 런칭 패키지를 선택할 경우에 가격도 저렴해지고 추가 옵션도 있으니까 박쌤 개인적으로는 이노 런칭 패키지 추천드립니다. 또 런칭 패키지 같은 경우는 초기 물량에만 공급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간판 모델 오 시리즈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되자마자 프로모션을 엄청나게 풀어서 현재까지도 대기 계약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꾸준하게 사랑을 받는 모델이기도 하고 최근에 옵션도 추가되면서 상품성을 높였기 때문에 재고가 남아나질 않습니다. 하지만 박쌤이 여러분들 위해서 소량 확보해놨습니다. 화이트 블랙 색상 소량, 그레이 블루 색상도 소량 있으니까 먼저 받아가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세단의 장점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잘 섞어놓은 육 시리즈입니다. 두 카테고리 사이에서 갈등하던 많은 소비자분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는데요. 오 시리즈와 함께 페리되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데 재고 구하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디젤, 가솔린 트림 모두 소량만 남아있으니까 지금처럼 프로모션 좋을 때 빠르게 선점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칠 시리즈입니다. 기호에 맞게 고르실 수 있도록 라인업이 세분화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쟁 모델인 벤츠 S클래스가 풀 체인지되어 나왔기 때문에 칠 시리즈의 프로모션을 화끈하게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소형 에스유브이 엑스원과 엑스투입니다.
BMW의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중에서 프로모션이 가장 좋으면서 차량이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에스유브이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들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위 모델들을 확인해 봤을 때 비교적 재고 상황이 넉넉하니까 인기 색상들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BMW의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에서 가장 판매량이 많은 모델입니다. 일단 인기 색상 구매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삼 개월, 사 개월 대기하셔야 됩니다. 자, 박쌤, 저는 프로모션 좀 부족하더라도 기다리지 않고 빨리 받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전화 주시면 박쌤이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시장에서 기다리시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안겨드릴 수 있으니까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엑스파이브와 엑스식스는 출시 이후부터 소량만 들어오면서 할인 빵원을 고집하면서 판매했는데요. 작년 말에 입항 물량을 늘리면서 프로모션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더니 삼월 달에 최대치로 치솟아 올랐습니다. 이 모델들 같은 경우는 차량 상황이나 색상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이제 프로모션이 바뀌기 때문에 표의 내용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BMW 에스유브이의 끝판왕 엑스 세븐입니다. 눈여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프로모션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엑스 세븐 구매할 때는 할인이 없으니 색상이라도 원하는 대로 딱딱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에이전트 정보력과 능력입니다. 박쌤과 함께 하시면 원하시는 트림, 원하시는 색상 딱딱 맞춰서 찾아드리니까 주저하지 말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BMW 삼월 프로모션 알아봤습니다. 역시 수입차 프로모션은 삼월부터 시작입니다. 삼월에는 많은 물량들도 입항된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모델 최대 프로모션 받으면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견적 문의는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박쌤은 리스와 장기 렌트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끝!